오케이. 그럼 나 조금 제대로 갈게. 조금만.
아, 오케이, 오케이. 살짝?
어, 어, 많이는 안 하고.
오케이, 그럼, 오케이, 그럼 나도 살짝만 집중해볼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contact on. 출발해볼게.
어, 어, 천천히.
오케이. 자, 요게 포그바라고 back-to-back 포그바라 좀 골결이 많이 좋아졌거든.
아, 골결이.
요런 거 루니 침투 요런 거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어, 키컨 하나 혹시? 그럼 요렇게 차면 어때? 어, 그 키컨 생각하고 이제 파포로 제트디라고 그 가마차기라고 하는 건데, 어, 요게 또 키컨을 하면 또 요렇게 먹힐 수가 있긴 하거든.
아, 그런 게 또 있었구나.
어, 이런 것도 꿀팁은 또 키보드만이 또 알려줄 수가 있어. 자, 내가 아까 또 급발진하는 스타일이라 요렇게 좀 튀어나가는 스타일.
<clears throat>
어, 이런 거 약간 참고해줬으면 좋겠어. 자, 이거 침투 막아줘야 되는데, 어.
아, 그거는 내가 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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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한번 줘버렸네? 어, 약간 천천히 이렇게. 음바페 침투 혹시? 아, 근데 요거는 음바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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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거는 너무 약간 허세가 살짝 들어갔다, 살짝. 어.
음.
오케이, 이렇게 하면 반대가 살짝 열릴 것 같은데 요거 괜찮나?
아, 그거 다 보고 있어가지고.
아, 이미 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이렇게 돌아 나오면 요건 어떤가? 자, 그럼 오른쪽에서 돌면, 음.
그러면 이제 수비가 다 들어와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자, 오른쪽에서 돌면 또 왼쪽 선수가 심심해하니까 왼쪽까지 한번 와볼게.
음.
어.
아니, 다 챙겨주는 편이구나, 선수들을.
어, 나는 차별하지 않는 편이야.
어.
자, 이러다가 이제 고급이라서 이 크로스를 갈 수도 있긴 하거든. 근데 가지 않는 척하고 다시 올라갈게. 하고 오른쪽에가 심심할 수 있으니까 가는 척하고 왼쪽으로 가는 척하고 뒤에 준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거리 한번 딱 때려보면, 오,
아, 네, 돈나룸마라고 해가지고.
오, 잘 막긴 하다.
아, 이 친구가 좀 잘 막아서. 그거 조금만 생각하면서 때려주면 좋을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돈나루마 컨디션 좀 신경 쓸게.
아, 이렇게 안 풀릴 때 한번 이렇게 돌려주면서.
어? 어우, 좋다, 좋다. 어, 이거 약간 급한가 봐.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살짝 움직였는데 바짝 겁먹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나 원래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해가지고.
<laughs> 아, 원래 약간 그렇게 파워풀하게 하는 스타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베라티라고 귀여운 친구가 하나 있어.
오. 어, 큐티 큐티 하긴 하네. 어, 요거는 바란이라, 어?
이렇게 키컨을 하게?
어, 키컨을 이제 나는 또 예측을 또 해버려. 너가 니어로 찰 거를 알고 있어.
그럼 이렇게 한 골만 넣을게.
오케이.
아,
어우, 야무지다. 오, 드리블 뭐야. 어, 역시 드리블을 잘 치긴 해. 자, 요렇게 해리케인 한번 띄워볼게. 반대가 비었는데 이거 반대, 반대 안 가줘?
어, 어,
어, 반대 안 가주면 서운해할 것 같은데?
아니, 다 막고 있어가지고.
아, 반대 안 가주면 서운해야 하는데, 이렇게. 어, 반대를 좀 가줘야. 혹시 요건 어때? 요 반대 내가 얘기했는데 반대를 계속 안 막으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좀 이렇게 가게 되네. 경호야? 경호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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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경호 혹시 이런 거 좀 막아봤나? 어, 이런 거 좀 막을 줄 아는구나. 어, 경호 혹시 얼굴이 사라졌다. 그런 거 아니지, 경호야? 난 우리가 좀 오래, 우리 서로 얼굴을 보면서 오래 보고 싶은데 왜 갑자기 얼굴이 사라지고 그러지? 혹시 제트디? 아, 이거 너무 뻔한 거 아니야, 이거? 이상호의 베컴 제트디와 방금 비슷한 각이었는데. 어, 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 약간 급발진하는 스타일이라 내가 약간 튀어나갈 수 있다라는 걸 좀 약간 참고해줬으면 좋겠어. 어, 경호야? 어, 어, 경호야?
어, 어, 아니, 디코 끊겼었어?
아, 어, 왠지 왠지. 어.
아니, 렉이 좀 심해가지고, 디코 요즘.
아, 그런 거 같더라. 아, 나 깜짝 놀랐잖아.
아, 나 컴퓨터
혹시 너가 그 좀 약간 석이 나간 줄 알고.
에이, 뭐, 속에다가 우리끼리 이렇게 친선전 하는 건데.
아이, 그, 그지? 그냥 친구들끼리 그냥 재밌게 노는 건데, 그지?
응? 그럼.
이렇게 앞으로 살짝 딱 가볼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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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너가 수비를 너무 잘하기 때문에 살짝 뒤로 물러볼게. 다시 가는 척하고 다시 방향키로 딱 꺾어준 다음에 다시 꺾고 딱 여기 넣어준 다음에 딱 위에 주고 딱, 오, 수비가 탄탄해. 어. 근데 이게 시간이 다 끝나가는데 이거 어떡하지? 느리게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조금 빠르게 와야 될 것 같은데, 경호야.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금 늦어버렸네. 음. 살짝 쿵 늦었다. 근데 우리 경호 또 슬로우 스타터니까 또 후반전에 잘할 수 있잖아? 그치? 어, 경호야?
어? 아이, 뭐, 잠깐, 자꾸 끊기냐, 이게?
어어. 어, 뭐야, 이게 전기가 이게 끊겼나? 이게 뭐 까치가 물었나? 이거 왜 이러지?
아니, 컴퓨터 바꿨더니 이게 좀 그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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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베테랑 룬이라고? 하지만 포그바. 어, 살짝 접어주는. 딱 요렇, 요렇게 살짝 접어주는. 자, 오, 풀백이 열렸는데 여기 안 막아주나? 어, 풀백 안 막으면 풀백 딱 찔러버릴 것 같은데. 하지만 또 반대가 심심할 수 있으니까 반대로 살짝, 살짝, 살짝 이제 걸어줘. 약간 워킹, 워킹. 이제 무릎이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포그바가. 자, 여기서 캐리케인이 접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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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하지만 다시 또 김연아 좋아하니 혹시? 어, 나도 좋아해. 요렇게 또 살아났네. 또 살아났네. 또 살아났네. 아이고, 아이고, 또 살아났네. 또 살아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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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오, 몸싸움 뭐야. 아이고, 근데 여기는 내가 루크쇼라고 이미 자리를 잡고 있었어. 자, 이렇게 루니라고 이제 딱 뛰어갔는데 여기 몸빵이 좀 야물딱지거든. 이렇게 딱 사선 드리블 약간 패드처럼 딱 쳐주면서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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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버렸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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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을 차버리는 척 하면서 다시 아래로 가면 요러다가 딱 루니를 딱 줘버리고 딱 뒤에 줘 딱, 딱 요러 하고 딱 이제 마무리 하면은요. 여기 이제 반응하기가 좀 쉽진 않아. 이게 또 제트에스라고 땅볼 빠른 패스라고 하는데 어, 이런 게 좀 쉽진 않지. 경호야? 어, 아이 뒷코, 아니 까치가 자꾸 뒷코를 무나봐. 어, 어떡하면 되지? 아, 근데 이거 딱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 반대가 열려버리는데 이거 어떡하지? 크로스 올린다, 크로스 올린다, 크로스 올린다, 크로스 올린다, 크로스 올린다, 크로스 올린다. 올리지 않을 건데 어떡하지? 그르르 어휴, 어휴, 수비를 너무 잘한다. 앞에서 딱 이제 오, 좋은데 음바페 줄 건데 여기 까일 워커 잉글랜드 차돌이라고 겁나게 빠른 친구가 여기 또 앞에 있는데 어, 요거는 <laughs> 드래그백 할 거 알고 있는데 이게 내, 너가 개인기를 좋아해서 뭔가 한 골은 되게 멋있게 넣고 싶어 할 것 같아서 좀 약간 내가 준비를 해봤어. 혹시 내 선물 좀 마음에 드나? 요렇게 앞으로 쳐주면 이건 어떡하지? 어이구, 이거 바닥을 왜 쓸고 있지, 경호야? 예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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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예예예예예. 어우. 아유, 세계 최고의 수비수 까일 워커라고 어, 센터백으로 나도 너무 잘하지. 이래서 맨시티가 까일 워커를 또 싫어할 수가 없어. 요런 게 이제 큐더블유라고 키커 키커 어우, 어우, 수비를 너무 잘한다. 아유, 아유, 어, 이게 스티븐 제라드라고 어, 몸빵이 조금 강한 친구야. Strong, strong friend. 어. 어, 여기로 오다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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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경호야 울어? 경호야, 경호야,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 이게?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이거?
아니 아니 웃겨가지고.
어, 깜짝 깜짝 놀랐잖아.
이게 해리케인이라고 이제 김연아 좋아하나 혹시? 한 번 더. 트리플 악셀은 세 번 해야지. 어. 딱 이렇게 꺾어주고 비벼준 다음에 딱 아놀드 딱 이제 고 풀백인데 이제 고급여라고 해서 이제 골도 넣을 수 있는 친구. 어. 어, 귀엽네. 이 카메라에 얼굴을 또 보여주네. 저기, 경호야?
어, 뭐야, 뭐야. 끊겼었어? 뭐야, 이거.
아, 진짜?
어.
아, 난 또, 아, 갑자기 얘기.
야, 야, 경호야, 너 방송 안 하냐? 너 오디오가 빈다, 자꾸.
어? 아니, 나 이거 참 끊겼었나봐. 팀, 이거, 이거 뭐야, 저. 일단 우리 뭐 친선전 되게 재밌게 했다, 그치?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어, 이게 아니, 근데, 어, 막 친선전은 막 이렇게 열심히 하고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어, 아, 우리 친구끼리 너무 재밌게 놀았다, 진짜로.
왜냐면 우리끼리 막 노는 거잖아.
나도, 나도, 나도. 인정. 무슨 의미인지 알아, 나도 인정.
아,
어, 그래가지고. 아, 나 재밌게 했다, 진짜 오랜만에.
나도, 나도 재밌게 했어.
아, 나 너무 재밌었어, 경호야.
그래, 나는, 나는 뭐 좀 할 일이 있어가지고 먼저 가볼게.
어,
어,
어, 어, 고생해서 다음에 같이 또 놀자고.
어, 어, 고생했어. 어, 다음에 보자.
어.
어. 아, 존나 잘하네, 그냥. 씨벌테. 아, 나가 이 개새끼들아. 나가 이 쓰레기 새끼들아.
뿜뿜뿌뿌뿜. 피파온라인 포 키보드 슈챔 피파하는 상현이 티비 Now 지금 구독하세요.